편 백삼십오 편 우리 앞에 있으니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인데 감사가 넘치고 있습니까? 예, 우리 특별히 아동부 친구들, 중고등부 할렐루야. 예, 목사님이 할렐루야 하면 친구들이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잘하네요. 예, 고맙습니다. 그 미국에요. 미국에 한 어, 아이가 수술을 하게 됐어요. 수술. 열세 살 된 아이가 수술하게 됐습니다. 그 수술을 했는데 그만 수술을 하다가 피가 부족해가지고, 피가 부족하면 어떻게 하죠? 수혈을 해요. 수혈을. 수혈을 했는데 그 피가, 수혈받은 피가 그만 잘못된 피였어요. 그걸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그 피가 어떤 피였냐? 그거는 병든 피였어요. 에이즈라고 하는 그런 병이 들은 피였습니다. 그걸 모르고 수혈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가 그만 수술은 잘 됐지만 무슨 병에 걸렸냐? 에이즈라고 하는 정말 끔찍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 투병 생활을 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열여덟 살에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떠나가기 전에 그 아버지하고 그 아들이 했던 이야기가 기독교 잡지에 이렇게 실렸어요. 무슨 이야기가 실렸냐? 그 아버지가 그 아이한테, 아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들아, 내가 너무 미안하다. 이 아버지가 아빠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정말 미안하다. 아빠를 용서해다오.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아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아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아빠는 나한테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을 주셨어요. 천국의 열쇠를 주셨잖아요. 예수님을 나한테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 나중에 아빠, 우리 다시 만나요. 그게 마지막 서로의 인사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세상을 떠났다 그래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값진 건 뭐냐? 예수님의 이름을 갖는 거예요. 그 아이는 목숨은 잃었어요. 목숨은 잃었지만 떠나갈 때 뭘 가졌다고 믿었냐면 내가 예수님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감사함으로 그 아이가 아빠 고마워요. 자기가 죽으면서도 죽으면서도 아빠 고마워요. 천국의 열쇠를 나한테 주셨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렇게 하고 세상을 떠났다는 그런 기독교 잡지에 실린 이야기가 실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것이 많습니다. 그죠? 예, 일 년 돌아보면 세어보면 백 가지도 넘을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감사 가운데서도 가장 큰 감사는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가지고 있다는 거. 다른 건 다 잃어버려도 예수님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거 한 가지가 가장 큰 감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의 종들아 뭐하라 그랬습니까? 찬송하라, 찬송하라. 감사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감사 찬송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스럽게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성도들 앞에서 찬양하는 게 찬양하는 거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찬양 받으시는 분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시고 기쁨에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